북상하고 있는 태풍의 영향으로 비가 세차게 쏟아지는 곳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세한 주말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제11호 태풍 힌남노가 방향을 틀어 한반도를 향해 북진하고 있습니다. 매우 강한 세력을 유지하고 있고요. 다음 주 화요일경이면 서귀포 앞바다까지 근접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태풍 강풍 반경이 넓어 전국이 태풍의 영향권에 들겠는데요. 태풍 피해가 없도록 철저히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태풍에 앞서 내리는 비도 만만치 않겠는데요. 금요일 밤부터 제주도와 남해안을 중심으로 내리던 비가 토요일 충청도와 남부지방까지 확대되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제주도에 많게는 300mm 이상, 남해안으로도 최대 100mm의 큰 비가 내리겠고요. 또 경북 남부와 경남 내륙, 전남에는 10에서 60mm의 비가 예상이 됩니다. 일요일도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당분간 동해안과 제주도 해안에는 너울에 의한 매우 높은 물결이 백사장으로 강하게 밀려오겠고 침수 가능성에 대비해 해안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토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15도에서 23도, 낮 최고기온은 22도에서 29도가 되겠습니다. 일요일 아침 최저기온은 19도에서 24도, 낮 최고기온은 25도에서 29도가 되겠습니다. 다음 주 초에는 전국적으로 강한 비바람이 예상이 됩니다. 이상 주말 날씨였습니다.